우리 목사님께서 이 시간 인생의 바닥에서 경험하는 은혜, 인생의 바닥에서 경험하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오늘 이 시간 귀한 말씀 선포하실 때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오렌지 한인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교회 창립 사십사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사십사 년이면 짧지 않은 시간인데 오렌지 한인교회가 전통이 있는 교회가 되고 전통주의는 없는 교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통이 있는 교회는 죽은 자들의 살아있는 믿음이 있는 교회입니다. 전통주의가 있는 교회는 살아있는 자들의 죽은 믿음이 있는 교회입니다. 죽은 자들의 살아있는 믿음이 있는 전통이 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아마 교회 창립 사십사 년 정도 되었으면 교회를 개척했던 분들, 교회를 세웠던 분들, 교회를 섬겼던 분들 중에서 어떤 분들은 이미 돌아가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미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전통이 있는 교회는 돌아가신 분들이나 아니면 나이가 많은 분들의 그 믿음이 지금도 살아서 역사를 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반면에 전통주의만 있는 교회는 살아있는 자들의 죽은 믿음이 있는 교회입니다. 성도님들이 지금 있습니다. 숫자도 많을 수 있습니다. 외모도 화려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살아있는 분들의 믿음이 죽었습니다. 영향력이 전혀 없습니다. 오렌지 한인 교회는 전통이 있는 교회로서 죽은 자들의 살아있는 믿음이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창립 사십사 주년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기적이 열리는 새벽, 은혜가 열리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어려움을 당한 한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은 남편이 먼저 죽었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만 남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남편이 빚까지 남기고 갔습니다. 그 남편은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였고 선지자 학교의 생도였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이 먼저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돈을 빌려주었던 채권자가 여인에게 찾아와서 말합니다. 빨리 돈을 갚으시오. 이 여인의 입장에서는 돈을 갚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채권자들이 그러면 두 아들을 종으로 데려가겠소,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내 입장에서는 지금 하늘이 무너지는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죽었고 또 빚은 남아있고 두 아들은 종으로 팔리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마 보통 이런 상황에서면 아마 정신을 차리기가 힘들 겁니다. 아마 넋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정신을 차리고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아마 보통 사람들 같았으면 원망도 많이 했겠죠. 아마 이 여인은 남편에 대해서 원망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원망했겠죠. 여보, 당신이 어떻게 나 혼자 놔두고 이렇게 먼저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빚까지 남겨두고 이제 남아있는 나하고 내 두 아들하고 어떻게 살라고 당신 나보다 먼저 그렇게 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원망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을 했을 수도 있겠죠. 하나님, 저희 남편이 주의 종이 되겠다고 지금 신학교를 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제 남편을 어떻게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자 했던 내 남편, 왜 이렇게 데려가셔야만 했습니까? 아마 하나님에 대해서도 많은 원망이 나왔을 겁니다. 근데 참 놀랍습니다. 이 여인이 하늘이 무너지는 그 아픔을 가지고 절망을 가지고 눈물과 슬픔을 가지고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 가지고 첫 번째 했던 말이 어떤 말이었냐면 이런 말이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님, 내 남편이 당신의 제자였던 것을 선지자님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내 남편이 얼마나 하나님을 신실하게 경외했던 사람이었는지 엘리사 선지자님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여인은 남편이 살아있을 적에 보여주었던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죽은 남편의 살아있는 믿음을 아직까지 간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 그 죽은 남편의 믿음도 참 대단하고 이 여인의 믿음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들은 엘리사 선지자가 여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하랴? 너에게 남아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게 말하라. 사실 엘리사 선지자의 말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입니다. 지금 누가 봐도 뻔한 상황입니다. 이 여인에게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왜 엘리사 선지자가 너에게 지금 남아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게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남편은 죽었습니다. 빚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 종으로 팔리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참으로 기구한 운명입니다. 속절없는 인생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여인은 엘리사 선지자의 말 때문에 더 마음에 상처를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지금 남의 형편 다 뻔히 알면서, 지금 남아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 엘리사 선지자님이 왜 저런 말을 나에게 하실까? 얼마나 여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엘리사 선지자가 이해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여인이 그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그래도 이 여인이 살펴보니까 자기에게 그래도 남아있는 것이 딱 하나 있었는데 그게 기름 한 그릇이었습니다. 기름 한 병이었습니다. 참 놀랍지요. 이 여인이 이렇게 대답을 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다 없어져도 그래도 아직 나에게 남아있는 것에서부터 기적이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말합니다. 이제부터 내 말을 잘 들으시오. 두 아들과 함께 동네에 나가서 사람들한테 그릇을 빌릴 수 있을 만큼 빌려오시오. 그리고 그릇을 다 빌렸으면 집안에 들어가가지고 문을 닫고 남아있는 그 기름 한 병을 빌려온 그릇에다가 다 부으시오. 여인이 동네 가가지고 사람들에게 그릇을 다 빌려왔습니다. 오렌지한인교회 성도님들께 제가 여쭙겠습니다. 이 여인이 빌려온 그 많은 그릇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성도님들이시라면 무슨 생각이 드셨겠습니까? 동네 사람들이 깨끗한 그릇, 아주 좋은 그릇, 비싼 그릇을 빌려줬을까요? 아니면 조금 흠도 있고 좀 스크래치도 나 있고 약간 좀 깨져 있을 수도 있고 빌려주나 마나 한, 빌려줬다가 다시 돌려받지 못해도 될 만한 그런 그릇을 빌려줬을까요? 아마 후자이겠죠. 이 여인이 그릇을 빌려와가지고 그릇을 봅니다. 그런데 다 그릇마다 다 모양새도 없습니다. 다 스크래치도 나 있고 흠도 없습니다. 어떤 그릇은 때까지 묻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 빈 그릇입니다. 바닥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바닥이 다 드러나 있는 비어있는 그릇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그것은 바로 그 여인의 인생의 모습이었습니다. 인생의 바닥을 치고 있는 그 여인의 모습이었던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죠. 아, 내가 내 인생의 바닥을 쳤다.
이것은 내가 내려갈 수 없을 정도까지 내려갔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상황이 나빠져도 이렇게 나빠질 수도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간 겁니다. 사업에 실패할 수도 있고, 결혼에 실패할 수도 있고, 자녀 양육에 실패할 수도 있고, 건강에 실패할 수도 있고, 인간관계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인 관계에서도 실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 언제가 여러분의 인생의 바닥을 쳤을 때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혹시 지금이, 지금의 상황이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가장 밑바닥을 경험하고 있는 그런 때라고 생각이 드시지는 않습니까? 인생의 바닥을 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 안에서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바닥을 쳤다라는 것은 이제 올라갈 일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참 놀라운 역사의 말씀이지만 인생의 반전과 역전은 인생의 바닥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엘리사 선지자의 명령 그리고 여인의 순종을 통해 가지고 놀라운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빌려왔던 그 그릇들을 이제 집안에 놓고 문을 닫고 방에다가 쫙 펼쳐놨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마지막으로 가지고 있었던 기름 한 병을 거기다가 붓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참 놀랍습니다. 그 기름이 계속 흘러나는 겁니다. 남아있는 그릇들마다 기름을 계속 붓는데도 불구하고 그 기름이 멈추어지지를 않습니다. 여인이 소리칩니다. 내 아들들아, 남아있는 그릇이 더 없느냐? 아들들이 대답합니다. 다른 그릇이 더 이상 없나이다. 그랬더니 그 기름이 그칩니다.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말을 합니다. 이 기름을 팔아서 빚을 갚고 너와 두 아들이 생활을 하도록 하라. 그러면 이 말씀의 핵심이 뭘까요? 오늘 말씀이 와, 이 여인 인생 대박 났네, 이런 말씀일까요? 고진감래라고, 쓴 것이 가면 단 것이 온다. 힘들지만 참고 기다리고 있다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올 거다. 해가 쨍쨍 날, 내 인생에 해뜰 날이 곧 올 거다. 이런 뜻을 지금 가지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 이 말씀 통해서 우리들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오늘 성경 말씀 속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냐면 열왕기하 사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잘 보시고 저랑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너는 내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들의, 그에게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이 말씀 잘 보세요. 여기에서 성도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문을 닫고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문을 닫고입니다. 엘리사 선지자도 여인에게 말했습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아무에게도 보이지 말고 오직 너와 두 아들만 방에 들어가고 문을 닫으라. 그리고 기름을 부으라. 여인과 두 아들이 문을 닫고 기름을 붓습니다. 사실 이 결론이 빌려온 모든 그릇에 기름이 다 찼다, 그리고 이 연생, 이 여인의 인생이 대박이 났다, 이게 결론이라고 한다면 이 사건은 동네 사람 모두가 보는 앞에서 그런 기적이 일어났을 때 더 효과적일 겁니다. 혼자서가 아니라, 문을 닫고가 아니라 모든 동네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이런 기적이 벌어졌다면 얼마나 더 좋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이 여인과 두 아들에게만 은밀하게 은혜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는 보여주시지 아니하시고 오직 여인과 두 아들에게만 비밀이 은밀히 남들이 보이지 아니하는 은혜를 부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여인이 이 마지막 남아있는 기름병을 부었을 때 계속 흘러나오는 이 기름을 보면서 뭘 생각을 했을까요? 내 인생 대박 났네. 이거 팔아서 돈 벌면 부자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했을까요? 아닙니다. 멈추지 않고 흘러나오는 그 기름을 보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의 고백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 그렇구나. 비록 하나님께서 내 남편을 먼저 데려가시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 실수로 내 남편을 먼저 데려가신 것이 아니셨구나. 그리고 계속 흘러나오는 기름을 보면서, 멈추지 아니하는 기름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지를 이 여인과 두 아들이 몸소 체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남편 먼저 떠난 것도, 빚 남아있는 것도, 내 두 아들 종으로 팔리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그리고 멈추지 아니하고 기름이 흘러나오는 이 순간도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께서 나하고 내 둘 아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비밀이 보여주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는구나. 지금 그것을 지금 이 두, 이 여인과 두 아들이 느끼고 있는 거예요. 성도님들, 빈 그릇에 기름이 찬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여인과 두 아들의 마음에 은혜가 찬 게 더 중요한 거예요. 텅 빈 마음에 은혜가 찼습니다. 그것이 더 큰 기적인 줄 믿습니다. 아멘. 제 인생에도 문을 닫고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어머니가 아프셔서 한 십 년 넘게 계속 아프시다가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그 이후 제가 한 사 년여 긴 인생의 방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에 정말 제 인생이 바닥까지 내려간 그 마음을 가지고, 텅 빈 마음을 가지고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다녔던 모교회 소예배실에 가게 되었고, 그날 밤 제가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셨어요. 인격적으로 만나주셨어요. 성령 체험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무엇인지를 온몸을 통해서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 경험이 참 놀라웠던 것은, 그 소예배실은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주일학교 예배를 드렸던 예배당이었습니다. 제 친구들하고 같이 예배 드렸던 예배당이었습니다. 그리고 중고등학교 시절에 가끔씩 금요 철야 예배할 때 권사님들과 함께 철야 예배를 드렸던, 철야 기도를 드렸던 곳이 그 소예배실이었습니다. 옛날에는 다 함께 있었어요. 제 친구들도 있었고 선생님들도 계셨고 또 권사님들도 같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은 저 혼자였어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때보다 더 놀랍고 충만한 은혜가 제게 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은혜라는 것은 뭐 큰 교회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화려한 퍼포먼스가 있어서 은혜가 되는 게 아니구나. 찬양팀이 놀라운 기교와 세련된 그 세션들이 기가 막힌 연주를 하는 찬양팀이 있어서 은혜가 되는 것도 아니구나. 사람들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유명한 강사 목사님들이 오셔서 설교를 할 때 은혜가 있는 것도 아니구나. 하나님의 은혜는 인생의 바닥을 치는 사람이 텅 빈 마음을 가지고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그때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에 하나님 앞에 홀로 독단적으로 서 있는 그 사람에게 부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 저희가 코로나 이 사태를 겪으면서 사람 만나기도 쉽지 않고 교회에 와서 대면 예배 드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러한 상황이 나하고 하나님하고 독단적으로 단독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 주 안에서 사랑하는 오렌지 한인교회 성도님들, 주중에 아무도 없을 때 교회 본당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그리고 교회 와서 뭐 본당에 와서 기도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삶의 터전 어느 곳에든 나하고 하나님하고 은밀하게 만날 수 있는 공간을 또한 시간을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곳이 있으셔야 돼요. 그런 시간이 있으셔야 돼요. 주일 예배 한 번으로 나는 은혜가 다 채워집니다? 그건 내 마음 안에 있는 은혜의 그릇이 요만큼밖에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아니, 내 안에 있는 은혜의 그릇이 이만큼 커 보십시오. 어떻게 주일 한 번의 예배를 은혜를 다 채우면서 살 수 있겠습니까? 그 은혜는요, 하나님 앞에 나 혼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나 혼자 무릎 꿇었을 때, 하나님 앞에 나 혼자 엎드렸을 때 부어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 문을 닫고의 은혜가 있으세요? 지금 성도님들의 삶에 문을 닫으시는 그런 공간이 있으세요? 하나님께서 나만에게 부어주시는 그 놀랍고 신비한 은혜들을 지금 경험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여인은 두 아들과 함께 그 은혜를 체험하게 된 거예요. 오늘 말씀을 묵상해 봤을 때 이 빈 그릇이 채워졌던 은혜는, 이 기적은 아마 여인의 삶에 있어서 두 번 다시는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아마 인생 중에 단 한 번밖에 없었던 기적이었을 겁니다. 솔직히는 이 여인이 기름 팔아가지고 부자가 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빚을 간신히 갚을 정도, 그 정도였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만 간신히 빠듯하게 해나갈 그 정도였던 거예요. 아마 오늘의 이 기적을 체험하고 나서도 이 여인은 두 아들과 함께 열심히 일을 했을 겁니다. 아마 뼈 빠지게 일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기적은 한 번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여인이 두 아들과 함께 남은 평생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릇에 기름이 찬 게 아니라 여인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찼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마 이 여인은요, 두 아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손발이 부르트도록 계속 일을 해야 됐을 겁니다. 또 남편이 없는 서름, 얼마나 때때로 남편의 생각이 났겠습니까? 그리고 울었겠습니까? 또 이 어린 두 아들 키워내기 위해서 엄마로서 이 아들들에게 해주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돈이 있어야 해주죠. 그때 이 엄마가 마음속으로 얼마나 이 두 아들을 보면서 안쓰러움을 많이 느꼈겠습니까? 엄마라서 해주지 못하는 그 미안함, 그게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남아있는 그 여인의 평생의 삶을 이 여인이 살아낼 수 있는 그 은혜, 그 능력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열왕기하 사 장 육 절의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다 찬지라, 곧 그쳤더라. 이 두 단어의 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여인이 그 작은 방에서 다른 사람들 보는 것도 아무것도 없이 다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인을 아마 그날 그 문을 닫고 자기 집안에서 자기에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기름이 곧 그쳤더라. 이건 완성입니다. 준비된 그릇에 기름이 다 차고 나니까 이제는 기름이 그칩니다. 이거는요, 충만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완성됐다라는 겁니다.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단 한 번 다 채워주심으로 충, 충, 충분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런 똑같은 기적을 자기 인생에서 체험하지 않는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기적은 한 번으로 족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기적은 한 번뿐이지만 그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놀라운 기적이 하나 있습니다. 완성된 기적이 있습니다. 단 한 번으로 충분했던 기적이 있습니다. 더 이상 반복될 필요가 없는 기적이 있습니다. 영원한 효력을 가지고 있는 기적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을 다 살렸던 기적입니다. 모든 죄인을 다 살려냈던 기적입니다. 완성된 기적, 다시 반복될 필요가 없는 기적. 그 기적이 어떤 기적일까요? 십자가의 기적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한 번 경험하게 되면 충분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단 한 번의 경험으로 충분합니다. 그 십자가 은혜 단 한 번 경험하면 내 인생에 다른 기적 없어도 나는 내 인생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욥기서 삼십팔 장 사십일 절 말씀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까마귀 새끼가 한 마리 있는데 그 새끼가 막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사람처럼 <laughs> 이렇게 허우적거리지는 않았겠죠. 왜 이 까마귀 새끼가 허우적거릴까요? 어미 까마귀가 죽었든지, 아니면 어미 까마귀가 먹이를 찾으러 가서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고 있든지, 아니면 까마귀에게, 까마귀 새끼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든지 했겠지요. 까마귀 새끼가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립니다. 그런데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는데요. 일개 작은 미물 같은 그 생명체가 하나님께 지금 부르짖는다고 말씀을 합니다. 뭐 까마귀 새끼니까 뭐 깍깍깍깍깍깍 하면서 부르짖었겠죠. 뭐, 뭐 어떻게 부르짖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까마귀 새끼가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자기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이 미물인 생명체가 찾고 있습니다. 그때 그 까마귀 새끼를 위해서 먹이를 마련하시는 이가 누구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창조한 생명, 그 중에서 가장 연약해 보이는 까마귀 새끼 한 마리가 부르짖을 때에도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을 때에도 응답해 주십니다. 그분이 바로 제가 믿고 있고 여러분들이 믿고 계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이 까마귀 새끼, 허우적거리면서 부르짖고 있는 이 까마귀 새끼, 이 까마귀 새끼가 의미하는 게 누구일까요? 바로 저와 성도님들의 모습이겠죠. 아, 주 안에서 사랑하는 오렌지 한인교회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얼마나 허우적거림이 많습니까? 얼마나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가 많습니까? 내 인생 바닥치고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해야 될까? 그렇게 절망하고 한숨 짓고 눈물 흘릴 때가 우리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이 찾아옵니까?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도 지금 여기서 우리가 버텨낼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제가 질문을 드릴 테니까 어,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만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거예요. 그럼 답은 뭐냐면 여러분들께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만 말씀을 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질문을 드려볼게요. 허우적거림이 있을 그때에 나를 위해서 먹이를 마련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텅 빈 그릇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은밀한 한 번의 남모를 그 은혜를 나에게 체험하게 해주시는 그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에 비록 허우적거림이 있을지라도 내 평생을 살아낼 수 있을 만한 그 능력을 지금도 허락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내 모든 죄까지도 담당해 주셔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다시 살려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꼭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 바닥에서 하나님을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텅 빔에서 채움으로 변화되는 인생, 부족함이 아니라 넉넉함으로 바뀔 수 있는 인생, 결핍이 아니라 넘침을 경험하며 살 수 있는 인생, 인생의 바닥일지라도 그 맨 밑바닥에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단 한 번의 충만한 은혜로 내 평생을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오렌지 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